의심많은도마.
네, 오늘은 이제 새해를 맞아서 이천이십육 년에 좀 주목받는 테마인 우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주식에 관심이 있는 분이든 없는 분이든 스페이스X라는 기업에 대해서 최근에 뉴스에서 나온 거를 들어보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스페이스X는 이제 테슬라 씨이오죠. 어, 일론 머스크가 만든 우주 관련 기업인데 이 스페이스X 관련된 상장에 대해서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주라는 공간은 뭐 인간에게 있어서 항상 미지의 공간이었죠. 예, 달 착륙했던 게 천구백육십 년대인데 그때 이후로 계속 우주에 대한 관심은 계속 있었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 이렇게 우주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냐? 그거는 에이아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약간 좀 뜬금없지 않으세요? 우리가 쓰는 에이아이랑 우주랑 무슨 관련인가 어, 싶으실 수 있는데, 제가 최근에 그 미래에셋증권에서 나온 우주 관련된 리포트를 읽어보면서 아, 이거 내용이 정말 좋다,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좀 제작을 해봤는데요. 에이아이가 뭐 고도의 연산이라든지 추론 이런 기능을 실행을 해서 우리에게 원하는 답을 주잖아요. 그런데 이런 에이아이가 기능을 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저장해 놓는 곳이 데이터 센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그리고 그 이전에 어 이런 뭐 데이터 센터 화재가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불편함을 겪었고, 정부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나면서 이것도 굉장히 큰 불편함을 국민들이 겪었어야 됐죠. 그만큼 이십일 세기에 데이터 센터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 센터를 어, 계속해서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냉각이 필요해요. 데이터를 보관하는 그 기기 장치들에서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를 식혀줄 수 있는 냉각 장치가 엄청 필요합니다. 겨울에도 항상 이십사 시간 풀 가동되고 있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에어컨이 여기서 이렇게 위에 아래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심지어 이제 이 데이터 센터의 냉각 장치가 필요하니까 수영장 밑에 데이터 센터를 짓자, 그러면 냉각 장치가 따로 필요 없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아이디어도 나올 정도로 그 데이터 센터의 열을 식혀주는 냉각 장치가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또 하나는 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 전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정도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 도시 하나를 밝힐 정도의 에너지가 데이터 센터들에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데이터 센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 뭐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았던 게 데이터 센터가 전력을 얼마나 많이 요구하는지 산업 현장에서 깨닫게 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엑스에이아이 관련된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 가스 터빈 이렇게 돌아가는 걸 설치해야 되는데 거기서 나오는 뭐 소음이라던가 분진이라던가 그것 때문에 주민들 반발이 되게 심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데이터 센터를 어디다 졌냐면 이렇게 멤피스라는 곳에 졌는데, 이거는 요, 여기 이 세 개의 주의 그 경계 지역에 지었어요. 약간 기피 시설 비슷하게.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할 때 주민 반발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하면 전력도 많이 들고 냉각 장치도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 주민 반발도 무마해야 되고, 그게 되게 큰 과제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주가 등장합니다. 우주 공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단 첫 번째로 우주의 온도는 영하 이백칠십 도입니다. 그 말인즉슨 냉각장치가 필요하지 않아요. 냉각장치가 전혀 필요하지 않고, 그리고 또 하나 이십사 시간 태양광 발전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구름이나 안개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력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그냥 따로 전력을 공급할 필요 없이 그냥 태양광 패널을 통해서 전력을 공급하면 되니까 예, 아주 효율성이 높은 거죠. 또 하나는 주민 반발이 당연히 없죠. 있을 수가 없죠. 예, 우주 공간에 누가 사는 게 아니니까 뭐 이렇게 외계인이 반발을 <laughs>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과 에너지가 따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엄청 올랐던 주식이 로켓랩이라고 로켓 관련된 회사인데 일 년 동안 무려 백칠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예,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주에 대한 니즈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예, 우주 관련 회사들의 주가도 치솟은 겁니다. 그리고 사실 우주 관련 기업은 상장된 기업보다 상장되지 않은 기업들이 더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마존의 창업주인 제프 베조스가 설립한 블루 오리진이라던가 아까 앞에서 설명해드린 일론 머스크가 만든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아직 상장을 안 했습니다. 특히 요 스페이스X 같은 경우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빠르면은 예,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할 예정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엄청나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티에프입니다. 우주 관련된 기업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인데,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설명드린 로켓랩이라던가 조비항공, 에이에스티라던가 뭐 아무튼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ETF 안에서, 어, 사셔도 되고요. 또, 어, 나는 요새 국장이 좋으니까 한국 우주항공 관련된 걸 사고 싶다 이러면은 우리나라 우주항공 이티에프를 사셔도 괜찮습니다. 뭐 개인의 선택이죠. 근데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어, 제가 생각하기에 우주 같은 경우는 아주 큰 기업이 아니면 약간 제약이나 바이오랑 약간 느낌이 비슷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공하면 대박인데, 어, 실패하면은 <laughs> 예, 바로 그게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죠. 예, 제약회사들도 뭐 임상 삼 상 통과했다 이러면은 엄청 올라가는데 실패했다 이러면은 폭락하잖아요. 작은 우주기업 같은 경우에 발사가 성공하면은 주가가 폭등하지만 음, 실패하면은 또 반대로 주가가 폭락하고, 그래서 요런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왕이면은 그냥 좀 큰 기업, 꾸준히 우주항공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선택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주항공 관련된 산업, ETF, 그리고 왜 우주항공이 주목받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네, 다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이천이십육 년에 또 성공적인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iftoff of Space Shuttle Atlantis, final visit to the Mission Apollo.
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투자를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목회자분들 또 선교사님들, 평신도분들 중에 이제 노후 대비를 좀 미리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고 친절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